안녕하세요, 이지스카 이실장입니다. 금일 차량은 더뉴 카니발 9인승 하이리무진 가솔린 차량입니다. 가까운 서울 미아에서 맡겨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금일 차량은 11자 멀티 공간 레일, 나파 엠보싱, 2열 언더 서포트, 그리고 2열 리무진 시트 교체, 그리고 양문형 수납함, 3열 공간 레일, 이렇게 6가지 시공 요청해 주셨는데요. 저희 실장이 6가지 시공한 내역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공을 하였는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리무진 시트. 리무진 시트 B 패턴으로 이렇게 교체한 겁니다. SW 서원 시트 잘하기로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앉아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이렇게 리무진 시트를 왜 하시냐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굉장히 편하다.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럽다. 여기 먼저 보시면 패턴은 B 패턴이에요. 그리고 여기 언더 서포트까지 스트라이프 B 패턴으로 들어가서 일체감이 아주 좋아요. 그동안은 언더 서포트만 추가하셔가지고 민자였는데 여기 같은 B 패턴으로 떨어지니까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바뀌면서 버킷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버킷으로 인해서 승차 시 운행 중에 허리를 잡아주고 아주 편하게 해줘요. 그리고 여기 메모리폼이 추가돼서 엉덩이도 방석도 엄청 푹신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멍들이 미세하게 나 있는데요. 통기성이 좋아 가죽 시트의 형태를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저희 SW 공간 레일을 장착을 했는데요. 제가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동,
뒤로 이동.
아주 넓어졌죠. 여기에서 7인승만 가질 수 있는 언더 서포트, 여기 9인승에도 이렇게 저희가 장착을 했고, 언더 서포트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아주 7인승과 똑같이 9인승도 이렇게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순정 하이 리무진인데 이렇게 편하게 뒤로 이동하고 reclining 기능을 사용해서 천장에 있는 TV도 아주 편하게 볼 수 있죠. 이 공간 레일, reclining 기능, 언더 서포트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에 보시면 저희 시그니처 나파 엠보싱, 본드를 사용하지 않는 벨크로 방식으로 저희가 특허받은 제품인데요. 전체적으로 1열, 조수석, 그리고 sinking 시트 자리 거기까지 다 엠보싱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통합 레일 11자 레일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원래 순정 위치예요. 근데 저희 SW 11자 멀티 공간 레일로 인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동을 하고 뒤로 이렇게 멀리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앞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 이동해서 이 언더 서포트까지 활용해서 reclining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편하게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어디 가실 때 뒷좌석에 앉으시면 의전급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회장님이 되어 보겠습니다. 아, 좋다. 여기서 영화 한 편 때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렇게 리무진 시트를 하시게 되면 팔걸이 헤드레스트, 이것도 리무진 시트와 함께 같은 색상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3열에 앉았는데요. 9인승에서 3열은 여전히 좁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사항이 3열 공간 레일, 3열이 뒤로 더 갈 수 있게 이렇게 좁은데요. 레버 하나로 이렇게 넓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넓어졌습니다. 대략 15cm 정도 이동을 하였고요. 여기 이렇게 3열 공간 레일을 장착함으로써 이렇게 넓어지는 효과, 그리고 장거리 이동 시에도 3열에 앉았을 때 아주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9인승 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9인승을 유지한 채 이렇게 뒤로 이동할 수 있는 3열 공간 레일, 원래 3열이 활용도가 정말 없어요. 되게 좁고 불편하고, 하지만 이 공간 레일을 장착함으로써 나는 이렇게 9인승도 유지하고 3열도 넓게 쓰고 싶다, 그러면 3열 공간 레일 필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3열 공간 레일 장착한 모습이에요. 순정 상태에서는 이 정도 위치지만 3열 공간 레일을 장착해서 이렇게 이만큼 뒤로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좌석에 타셨을 때 아주 넓은 공간이 탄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sinking을 탈거하시고 수납함을 만드셨는데요. 수납함을 열고자 할 때는 3열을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열 수가 있습니다. 아주 넓은 공간이 탄생했죠. 이 공간이 3열 sinking 시트가 들어가 있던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푹신한 나파 엠보싱을 깔았기 때문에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 위에도 물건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게 아주 튼튼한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짐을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고객님 니즈에 맞춰서 6가지 시공으로 마무리 하였는데요. 저희 이지스카에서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단 한 가지라도 시공 가능하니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고객님께서는 여기 순정 하이리무진을 해서 오셨는데요. 저희 이지스카 SW 하이리무진도 장착이 가능하니 편안하게 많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쉬운 차박의 시작, 이지스카 이실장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지스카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